증평군 3일 아파트. 성함 이용섭, 47년, 79. 둘 있어요, 부인하고. 남매 둘. 하나는 여식, 하나는 남자. 근데 다 직장 나가서 직장 잡아갖고 있고, 하나는 시집 가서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가끔씩 이제 딸이 이제 애들 데리고 오면 쌍둥이를 낳는데, 데리고 이제 오면은 이제 쌍둥이들하고 같이 보람을 느끼고 이제 한 달에 한 서너 번 와요. 그러니까 사는 건 뭐 가경동 사니까, 청주 같이 오니까. 응. <laughs> 재밌어요. 5살. <laughs> 고향은 원 진천군 초평면에서 자랐는데 여기 3일 아파트가 생기고서 제가 그때 당시 방수 일을 했기 때문에 그 하면서 우리 식구가 증평으로 나와 살자, 시골에서 말고 농사도 많지 없으니까 움직여서 돈을 벌고 먹고 살라니까 그 시내라고 해서 증평이로 와서 거주 하고 있죠. 다 졌을 때 그때 왔죠. 한 30년 됐어요 지금. 3남 2녀였었는데 제가 늦게 태어나갖고 누님들은 한 분은 모르고 옛날에 돌아가시고 젊어서 돌아가셨는 게 비요. 그리고 한 분은 96세에 돌아가시고 누님이. 그리고 형제 중에서는 작은 형이 한 8년 됐네요. 그죠? 돌아가신 데가. 그리고 큰 형이 한 9년 가까이 되고. 내가 그러니까 막내라 저만 이제 혼자 남았습니다. 쉰에 났다고 그래. 쉰딩이라고 그래. 쉰딩이라고. <laughs> 어려웠지 뭐. 살기는 다 그런데 그때 당시는 뭐 토지 같은 게 많지 않고 조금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저렇게 해서 그냥 살아갔죠. 뭐 좀 어렵다고 봐야죠. 그때 당시. 어렸을 때 저기 이렇게 추억이라는 것보다도 좀 외롭게 자랐다고 봐야죠. 외롭게. 형님들이 다 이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제 나 혼자 남아서 지금까지 자주성가해서 내가 살고 있으니까 노력을 많이 하고 그렇죠.
그때 어렸을 때는 90세대가 살고 있었는데 100세대 가까이 되는 거죠. 근데 초평 저기 저수지가 생기면서 이제 다 이동이 됐죠. 다 이제 뿔뿔이 헤어지고 집안들도 다 흩어지고 그러면서 이제 초평에 이제 도로 옆에다 집을 우선 짓고 그러고 살았죠. 지금은 저 세대가 좀 바뀌었으니까 이제 집들도 괜찮게 짓고 그렇게 살고 있고. 초평 초등학교 그때는 뭐 어린 마음이고 이제 학교 다니는 거니까 뭐 학생들 이제 동료끼리 이제 재밌게 지내고 이제 뭐 장난도 치고 뭐 오래 시골에 오랑 뭐 자칙이라든가 뭐 공 갖고 놀고 축구한다고 하고 뭐 그런 적이죠. 뭐. 살면서 과목은 참 애매한데 뭐 했다는 게 그게 애매한데 하여튼 자연스럽게 좀 어려우면서도 자연스럽게 좀 살아왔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아이고, 이름이 잘 몰랐네. 이상욱 선생님이라고 있었는데 그렇게 공부할 적에 좀 까분다고 벌도 쓰고 그런 것이 있습니다. <laughs> 까불었다고. 근데 선생님은 참 좀 어렵죠. 어리니까. 좀 무섭다고 좀 봐야죠. 잘못하면 벌을 주니까. <laughs> 방수일? 그 신동아 방수라고 청주에 신동아 방수라고 거기 친구가 소개를 해서 이제 그 신동아 방수 밑에서 일을 배웠죠. 배워갖고 이제 내가 나름대로 또 내가 또 개척해갖고 주변에 주택 같은데 뭐 물 새고 물 나고 막고 옥상에 우레탄 같은 거 신기술로 하고 그렇게 했죠. 힘든 게 뭐냐면 그 지하 같은 데는 방수가 지하 같은 데는 그 손질을 또 해야 되고 바닥에 또 흙 많고 먼지하고 뭐 쌓인 게 많잖아요. 그런 거 청소하고 그리고 또 이 세면을 다루니까 세면 그것도 일을 할 때 세면을 대야 되니까 그때는 또 세면 먼지가 나죠. 야, 그런 애로점이 있죠. 근데 너무 많이 맡으면 폐 같은 데가 좀 졌다 나니까 이렇게 환기를 시켜가면서 이제 나왔다 들어갔다 하면서 일을 하고 그렇게 했죠. 보람은 내가 이제 일을 이렇게 주택 하나 이렇게 맡아갖고 하면은 내가 그 집을 깨끗이 해주고 그러면 그 주인이 돈을 빨리 줄 때 그 보람이 느껴지죠. 아, 내가 고생한 보람은 그 주인이 알아서 돈을 미루지 않고 얼른 주니까. 예, 그런 얘기 있죠.
기억이라는 게 뭐, 근데 동료들하고 이제 같이 하는 거니까 인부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사서 그 일을 딱 다 맞췄을 때는 저 보람을 느끼고 그러죠. 부인과는 내가 34살 때 만났어요. 결혼을 좀 늦게 했어요. 중매로. 그러니까 지금 저 처형이 그때 당시 한 동네에 살았었는데 그 처형이 자기 이제 사촌 동생을 갖다가 소개를 해준 거죠. 우리 식구는 26살 때. 그래 나하고 지금 차이가 8년 차이 나요. 아, 신혼생활은 조금 내가 그때 당시 아주 나쁘게는 아니고, 그때 당시 내가 또 공장에 또, 초평에 그 공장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에 또 책임자로 있어갖고 좀 살아가는데 큰 지장은 없었죠. 그때 3일 아파트로 일리 들어온 거죠. 나는 또 일 다녀야 되는 거고, 근데 식구가 자녀들 키우냐고 고생 좀 했다고 봐야지 뭐. 엄마가 하는 거니까. 식구한테 나는 많이 기대고 삽니다. 내가 크게 버는 게 없잖아요. 나이도 있고 좀 무릎도 아프고 그러니까 힘든 일을 못 하니까. 근데 우리 식구는 지금 요양보호사를 해요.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생활에 많이 쓰죠. <laughs> 사랑하죠. <laughs> 행복한 분이지, 사랑하고. <laughs> 근데 애들한테는 저 아빠가 그래도 형제분들이 다들 돌아가시고 이제 아빠는 저 혼자 남았으니까 애들이 앞으로도 이제 애들이 잘해줘요. 지금도 뭐 어버이날 이런 날 뭐 돈도 보내주고 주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고맙지요, 뭐 애들한테.
그러면 그 인생에서 가장 큰 선택은 무엇이었나요?
선택, 크게 선택 저기 한 게 별로 없는데.
없어요? 그리고 후회되는 일이나 다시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아, 별로 없네. 아, 이제 나이가 있기 때문에 뭐 딴 거, 근데 이런 저기 이제 노인 이런 일자리에서 이제 그런 걸 저 가벼운 일 이런 거지 힘든 일은 좀 못하죠. 나이가 있잖아요. 그냥 내일 모레 80인데 글쎄 건강만 하면 글쎄 잔일은 하고 움직이고 이렇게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고 돈도 벌다는 것보다도 이제 용돈을 이제 조금씩 받은 이제 쓰는 거니까 번 걸로 그런 보람은 있지. 첫째는 건강이죠. 뭐 어쨌든 건강이에요.
친구들이 좀 많이 위로를 해줬죠. 살아가면서 아직까지는 아무 불평이 없고, 그런데 조금 소중한 게 뭐냐면 부인이 많이 사랑해주고 나도 사랑해주고 그런 저기 좀 크게 뭐 소중한 게 그런 것뿐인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산악회 갔다 오면 그 회래도 또 갖고 와서 식구가 좋아하니까. 그럼 나만 먹고 오는 게 아니라 또 갖고 와서 이제 식구 어제도 같이 먹었지만 <laughs> 그런 보람도 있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도 나라가 이제 좀 시끄럽다 뭐 이 저기인데 젊은 세대들이 이제 좀 정신이랄까 뭐 책임이랄까 뭐 이런 걸 좀 잘 생각해서 보람 있게 생각을 잘해갖고 취직도 하고 부모한테 좀 잘 좀 하고 형제들의 의리 있게 하고 그런 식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